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인기관 시험 성적서, 가장 확실한 시험 성적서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승용차나 화물차나 이렇게 운행하시는 분, 시내 도로에서 연료가 절약될 수 있느냐 이 부분이죠. 그러면 시내버스는 당연히 시내 도로를 다닐 것이고 한 대, 두 대 테스트한 것이 아니고 긴 세월 일 년 동안 테스트한 것입니다. 그리고 참여 인원은 백십삼 명, 대형버스, 수동버스하고 저상버스가 포함됐습니다. 서른여섯 대, 중형버스 일곱 대, 합계 사십삼 대 실험 결과입니다. 그러면 이 내용이 연비 향상률, 이 내용이 얼마나 정확한 거냐? 대전시 사례입니다. 대전시는 연료비를 아끼면 버스업체에 인센티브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그 제공 때문에 버스회사 당연히 절감하면 이익이죠. 또 이 회사는 다른 회사와 달리 시에서 연료비 절약 정책에 따라서 지급받은 돈, 인센티브를 운전기사분들한테 복지 차원에서 돌려드리고 또 돈으로도 돌려드리고 모든 서비스 다 기사 복지를 위해 썼습니다. 그러면 연료 절감이 되면 누구 겁니까? 다 회사 발전도 되는 것이고 또 기사분들 호주머니도 따뜻해집니다. 그리고 이때 아낄 때 아낀 금액을 나눌 때 운전기사분들 능력에 따라서 많이 가져가시는 분도 있고 적게 가져가시는 분도 있는데, 이때 사무실 직원, 정비사님, 회사 내부에 사무직에 있는 분들도 인센티브를 공유했습니다. 평균값으로 가져가는 거죠. 그런데 운전하시는 분은 실력에 따라서, 연료 절감률에 따라서 페이를 다르게 가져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될까요? 연료 절감하면 당연히 이익이죠. 회사도 이익이고 또 승무원들도 이익입니다. 그런데 회사에서는 연료비 절감 금액은 다 돌려드리는 쪽으로 정책을 만들었습니다. 그 대신에 무엇을 얻었을까요? 정비비, 사고 감소율, 이거로 회사에는 더 많은 발전을 가져오게 됐죠. 자, 그렇다면 대전시는 표준연비를 정해놓고 차종, 노선, 저상버스, 수동버스 이렇게 다 정해놔놓고 표준연비를 정했습니다. 그 표준연비보다 연료비를 아꼈을 경우에 페이를 지급했습니다. 인센티브를 지급하니까 당연히 시에서는 당연히 이 부분을 정확하게 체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운행거리 정확합니다. 탕수를 정해서 몇 탕 뛰었다. 다 정해지는 거죠. 공공기관에서 테스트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거짓이 있을 수 없어요. 속일 수가 없는 거예요. 시 예산, 시민의 혈세로 지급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표준연비 정책 가장 타이트하게 잘 적용하는 곳이 여기에 있는 대전시입니다. 이 자료는 공인기관 성적서에 부럽지 않는 가장 좋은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 소개해 드릴게요. 당연히 운전기사분들 운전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교육을 합니다. 교육을 해서 연비를 끌어올리는데 얼마나 올렸을까요? 자, 유월 달에 장비를 장착하기 시작하고 적용을 했습니다. 자, 표준 연비는 연간 이 점 삼오였습니다. 그래서 이 이 점 삼오보다 연비가 향상되면 인센티브를 받게 되죠. 그러면 십삼 년 일월부터 오월까지 크게 받은 게 없어요. 그런데 그 뒤에 봅시다. 유월부터인데 연비가 주춤주춤 올라가죠. 분명히 칠월, 팔월 달 되면 에어컨을 씁니다. 그래서 연료를 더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십삼 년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달에 장착을 하기 시작했는데 장착을 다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칠월 달부터 적용하시는 거로 보시면 되고, 분명히 에어컨을 쓰고 여름철인데도 불구하고 연비가 올라가 버렸습니다. 팔월 달, 팔월 달 연비가 제일 안 좋아요. 그런데 팔월 달도 크게 처지지 않고 다시 구월 달 올라가죠. 시월 달 올라가죠. 십일월 달 올라갑니다. 십이월 달 동절기 제일 추울 때는 히터 틀고 이렇게 하니까 약간 처지죠. 그런데 다시 일월 달, 이월 달 되니까 계속 올라가죠. 계속 올라가면서 오월 달까지 일 년 체크한 결과 오월 달의 연비가 얼마입니까? 이 점 구입니다. 회사 전체 평균 연비가 이 점 구라는 거예요. 그럼 이 점 구면 자, 표준 연비에 대비해서 연비 향상률이 이십삼 점 오이 퍼센트입니다. 많이 올라갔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게 운전 능력입니다. 운전자가 인적 요소, 운전 능력을 기르게 되면 이렇게 연비 차이를 많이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정책만 바뀌면 됩니다. 아낀 거 버스회사 다 주면 됩니다.
그럼 버스 회사에서 받아서 복지 차원 해주면 되는 것이고, 또 성과급으로 인센티브를 지급할 수 있는 제도를 만들면 됩니다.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정책을 잘 만드시면 다들 뭐 국가 발전에 기여하는 것이고 사회적 손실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앞서가는 도시 대전시입니다. 그리고 이 연료 절감 효과, 연비 향상 효과는 지자체 대전시에서 운행거리, 연료 사용량을 다 점검하고 인센티브를 제공하기 위한 자료이기 때문에 거짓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자, 제안 드릴게요. 시중에 연료절감기 효과 있다고 운전기사분들, 차주분들 뒤통수 때리지 마시고 대전시 시내버스에 장착만 하면 연료절감이 된다. 그러면 거기에 가서 업체 하나 선정해가 타세요. 돈을 받고 단다 그럴 필요 없어요. 효과 놓으면 전국 시내버스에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강제로 절감되는 건데 거짓 못합니까? 해보세요. 딱 달고 이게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올라가 보세요. 그러면 하늘이 뒤집어지죠. 이게 공인기관 성적서요. 한 장짜리 아닙니다. 보시면 연간 데이터예요. 이렇게 연료절감기 효과 있다 그러면 어느 지자체든 다 할 것입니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운전능력 개선해서 연비 올리는 게 최고의 지름길인데, 시중에서 장착만 하면 연료 절감된다 하면서 이래 조금 연비에 대해서 무지하신 분들 한 명씩 한 명씩 호구 사냥해가지고 언제 부자 되실래요? 그죠? 이왕 하시는 거 정확하게 이렇게 시내버스 들어가서 딱 해보세요. 아셨죠? 그렇게 해야 기술 아닙니까? 한 명씩 바보들 잡아가지고 호구 만들어서 돈 빼먹기 언제까지 하실래? 그죠? 그러면 시험 성적서를 안 만들어준다, 뭐 공인기관에서 시험 성적서 안 만들어주니까 시험 성적서가 없다, 이런 쓸데없는 이야기 하지 말고 공신력 있는 공공기관 대전시에 가서 시내버스에 장착해서 성적서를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답 딱 나옵니다. 아셨죠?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